금요일 밤 아홉 시 강남역 뒷골목입니다. 네온사인은 여전히 밝게 켜져 있지만 그 불빛 아래 거리는 이상하리만치 조용합니다. 간판에 적힌 상호는 화려한데 유리문 너머로 보이는 내부는 텅 비어 있어요. 입구에 서 있어야 할 호객꾼도 없고 줄을 서서 기다리는 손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년 전만 해도 이 시간이면 사람들로 붐볐던 곳인데 지금은 가로등 불빛과 간판 소리만 거리를 채우고 있죠. 이상한 건 이 침묵이 단순히 불황 때문만은 아니라는 겁니다. 같은 시간 대로변 음식점은 배달 주문으로 바쁘고 편의점 앞엔 사람들이 모여 있거든요. 분명 누군가는 돈을 쓰고 있어요. 다만 이곳이 아닐 뿐이죠. 오늘은 강남 유흥업소가 왜 이렇게 조용해졌는지, 사라진 돈은 어디로 갔는지, 그리고 이 변화가 우리 소비 패턴에 어떤 의미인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두시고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금리가 올랐고 환율은 불안정하고 물가는 여전히 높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다는 지표는 여기저기서 나오죠. 하지만 이 현상을 단순히 경기 탓으로만 설명하긴 어렵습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은 여전히 소비를 하고 있고 특정 업종은 오히려 성장하고 있어요. 문제는 돈이 사라진 게 아니라 쓸 수 있는 통로가 막혔다는 겁니다. 안 쓰는 게 아니라 못 쓰는 구조가 만들어진 거죠. 그렇다면 이 구조는 어떻게 만들어진 걸까요? 그리고 왜 하필 이곳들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은 걸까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 목요일 밤입니다. 중견 제조업체 영업팀 박 부장은 거래처와 공식 미팅을 마쳤습니다. 계약은 잘 마무리됐고 분위기도 괜찮았어요. 예전 같았으면 이 타이밍에 자리 한 번 더 가시죠 라는 제안이 자연스럽게 나왔을 겁니다. 미리 단골업소에 전화를 걸어 예약을 시도했죠. 그런데 전화를 받은 매니저의 답변이 예상과 달랐습니다. 죄송한데요. 저희는 법인 손님은 받지 않습니다. 박 부장은 순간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법인카드가 문제인가 싶어서 현금 결제도 가능합니다 라고 말했죠. 하지만 돌아온 답은 단호했습니다. 결제 방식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예 법인과 연관된 손님 자체를 받지 않는 방침이에요. 전화를 끊고 난 뒤 남은 건 당혹감이었습니다. 카드가 막힌 것도 아니고 돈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예약 자체가 거절된 겁니다. 여기서 숫자를 한번 놓고 보죠. 구조를 보면 이 반응이 왜 나왔는지가 보입니다. 과거 강남 유흥업소 매출을 백이라고 했을 때 기업 접대나 법인 관련 소비가 차지하던 비중은 약 육십오 퍼센트였습니다. 개인 소비는 삼십오 퍼센트 정도였죠. 그런데 최근 이 년 사이 이 비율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법인 소비는 이십 퍼센트대까지 급감했고 개인 소비는 오십 퍼센트 중반까지 올라왔습니다. 겉으로 보면 개인 손님이 늘었으니 괜찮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산을 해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 법인 소비가 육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줄었다는 건 매출의 사십오 퍼센트포인트가 통째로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반면 개인 소비는 삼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늘었으니 늘어난 건 고작 이십 퍼센트포인트에 불과하죠. 결국 전체 매출은 과거 대비 이십오, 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임대료, 인건비, 관리비 같은 고정비는 예전과 거의 달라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매출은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는데 지출 구조는 그대로인 상황. 이 상태에서는 손익분기점을 넘기기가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업소들은 선택을 바꿉니다. 돈을 어떻게 받느냐가 아니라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손님을 아예 걸러내는 쪽으로요. 법인과 조금이라도 연결된 손님은 나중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이유로 처음부터 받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업소 사장들 사이에서는 이런 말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손님이 적은 건 버틸 수 있는데 언제 들어올지 모르는 게 제일 무섭다. 매출 규모보다 더 치명적인 건 예측이 안 되는 구조라는 거죠. 정리하면 구조는 단순합니다. 법인 소비가 빠진 자리는 개인 소비로는 절대 메워지지 않고 고정비는 그대로이기 때문에 업소는 점점 더 보수적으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박 부장의 예약 거절은 현금이냐 카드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 구조 속에서 업소가 선택한 생존 방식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계산은 비단 유흥업소에서만 작동하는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회사 안에서도 똑같이 돌아가고 있었죠. 이 변화가 빠르게 퍼진 데에는 구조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처음엔 몇몇 회사만 조심하던 문제였어요. 그런데 한번 세무 이슈가 발생하면 이야기는 재무팀과 인사팀을 통해 순식간에 퍼집니다. 업계 세미나나 내부 회의에서 요즘 그쪽 위험하다더라 는 말이 나오고, 그러면 결론은 늘 비슷해요. 굳이 리스크를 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카드사의 업종 코드 차단을 요청하면 끝이고, 그렇게 한 회사가 막기 시작하면 옆 회사도 같은 선택을 합니다. 개별 기업의 판단이 어느 순간 업계의 기준처럼 굳어버린 거죠. 이 과정에서 누가 강제로 막은 것도 법이 바뀐 것도 아닙니다. 모두가 동시에 같은 계산을 했을 뿐인데 결과적으로는 시장 전체의 돈줄이 한꺼번에 닫힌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야 할 게 있습니다. 이 변화들이 순서대로 천천히 온 게 아니라 거의 같은 시기에 겹쳐서 나타났다는 점이에요. 법인카드 규정이 바뀌고 회식 문화가 느슨해지고 개인 소비 기준이 달라진 시점이 공교롭게도 최근 이, 삼 년 사이에 몰려 있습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의 흐름이 동시에 작동한 결과에 가깝습니다. 이제 시선을 업소 밖으로 옮겨보죠. 같은 계산이 이번엔 회사 내부에서 다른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십 대 초반으로 구성된 한 아이티 회사 팀이 있습니다. 팀장이 단톡방에 회식 공지를 올렸어요. 이번 주 금요일 저녁 회식 어때요? 예전 같았으면 좋아요, 참석합니다 같은 답변이 쏟아졌을 겁니다. 그런데 이번엔 반응이 없었어요. 한참 뒤에 누군가 저는 개인 일정이 있어서요 라고 답했고, 다른 팀원들도 하나둘 비슷한 답변을 올렸습니다. 팀장은 더 이상 강요하지 않았어요. 그럼 다음 기회에 라고 답하고 그냥 넘어갔죠. 이게 요즘 회사 분위기입니다. 회식은 선택이고 거절해도 불이익이 없어요. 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풍경이죠. 이걸 세대 갈등으로 보면 안 됩니다. 회식을 거절할 수 있게 된 건 주 오십이 시간제가 정착되고 기업 내규에 업무 외 시간 강요 금지 조항이 들어갔기 때문이에요. 인사팀에서 분기마다 익명 설문을 돌리면서 회식 압박 여부를 체크하고요. 시스템이 개인을 보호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변화는 직장 밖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회사 안에서 사라진 회식은 결국 개인이 쓰던 돈의 방향까지 바꿔놓기 시작했습니다. 강남에서 프리랜서로 일하는 김 씨는 한 달에 평균 팔십만 원 정도를 술값으로 썼습니다. 그런데 작년 어느 날 연간 금액을 계산해 보니 거의 천만 원이 나왔어요. 그 순간 김 씨는 이 돈을 헬스장, 주식계좌, 적금으로 전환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죠. 다음 달부터 술자리를 절반으로 줄였습니다. 중요한 건 주변 사람들도 비슷한 계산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제 이 돈을 다시 술로 쓰기 어렵다는 게 공통된 반응이었어요. 이 장면 하나로 흐름이 보입니다. 월 단위 계산이 연 단위 계산으로 바뀌면 숫자가 눈에 보이고 숫자가 보이면 선택이 달라지는 거죠. 한 사람이 바꾸면 주변도 따라 바꾸고 그게 모이면 집단적 흐름이 됩니다. 그리고 이 흐름은 결국 일자리로 번집니다. 소비가 바뀌면 그 소비를 받던 일자리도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유흥업소 안쪽에서 느껴지는 변화는 통계보다 먼저 사람의 태도에서 나타납니다. 강남에서 일하던 이십 대 중반 여성 B씨도 그 변화를 먼저 체감한 쪽이었어요. 이곳은 기본급이 없는 구조였습니다. 손님이 선택해야 수입이 생기고 선택을 받으면 시간당 사만 원 안팎으로 정산이 이뤄졌죠. 예전에는 금요일이나 토요일 밤에 여섯 시간만 채워도 하루 삼십만 원 이상이 나왔고 분위기가 좋으면 팁까지 더해 칠십만 원 가까이 손에 쥐는 날도 있었습니다. 숫자만 보면 짧은 시간에 큰 돈을 버는 일처럼 보이죠. 그런데 그 돈에는 늘 조건이 붙어 있었어요. 술에 취해 선을 넘는 손님을 웃으면서 넘겨야 했고 불쾌한 말을 들어도 분위기를 깨지 않기 위해 참고 지나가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바로 눕지 못하고 하루를 떼어내듯 샤워부터 하는 날이 많아졌죠. 주변 사람들에게는 그냥 밤에 아르바이트를 한다고만 말했습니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면 설명해야 할 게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데 손님이 줄기 시작하면서 계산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힘들어도 그만큼 벌 수 있다는 이유가 있었지만 이제는 감정 소모는 그대로인데 수입만 들쭉날쭉해졌어요. 선택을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이 일을 계속 붙잡아야 할 이유도 점점 흐려졌습니다. 유흥업소에서 오 년째 일하던 이 씨는 작년 여름에 물류센터로 직장을 옮겼습니다. 수입은 오십만 원 줄었지만 출퇴근 시간이 정해졌고 월급도 정확히 나오고 주말엔 쉴 수 있게 됐죠. 유흥업소는 손님이 불규칙해서 생활 리듬 자체가 예측 불가능했거든요. 이 씨와 비슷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노동자 입장에서 보면 다르게 보입니다. 수입이 줄어도 안정성과 예측 가능성을 택한 거예요. 최저임금이 올랐고 프리랜서 보호법도 생겼고 택배, 물류, 편의점 같은 선택지도 많아졌죠. 시스템이 개인을 받쳐주니까 선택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 선택들이 모이면 상권 전체가 흔들립니다. 문제는 이런 선택이 특정 사람에게만 나타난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강남 유흥업소가 무너지면 연쇄 효과가 발생합니다. 유흥업소 손님이 줄면 노래방도 한산해지고 대리운전 수요도 줄어들고 심야 식당도 타격을 받죠. 새벽에 문을 여는 해장국집도 택시기사도 꽃배달업체도 영향을 받습니다. 하나가 무너지면 연결된 전체가 흔들리는 구조예요. 이 변화는 강남만의 특이한 현상은 아닙니다.
비슷한 흐름은 서면, 동성로, 충장로 같은 지역 중심 상권에서도 동시에 나타나고 있어요. 항상 그렇듯 핵심 상권이 먼저 식고 그 다음 주변으로 번지는 패턴입니다. 강남역 주변을 걸어보면 공실 안내 현수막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예전엔 자리가 나면 바로 채워졌는데 지금은 몇 달째 비어있는 곳도 많아요. 상권 자체가 위축되고 있는 겁니다. 강남의 밤이 점점 짧아지고 있어요. 새벽 두 시면 거리가 텅 비는 풍경이 이제 자연스러워졌죠. 즉, 지금 벌어진 일은 이렇습니다. 유흥업소 하나가 무너지면 노래방, 대리운전, 심야식당이 같이 흔들리고 그 흔들림이 모여서 상권 전체가 위축되는 거예요. 생태계가 재편되는 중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빠진 돈은 정말 사라진 걸까요? 한 달에 팔십만 원씩 유흥비로 쓰던 돈은 이제 헬스장 회원권 십만 원, 넷플릭스 구독료 이만 원, 주식계좌 삼십만 원, 배달음식 이십만 원, 온라인 쇼핑 십팔만 원으로 쪼개졌습니다. 같은 금액이지만 결과는 전혀 달라요. 유흥비는 그날 쓰고 끝이지만 헬스장은 몸에 쌓이고 구독료는 매달 누적되고 주식은 자산이 되고 배달은 집에서 소비되죠. 같은 돈, 완전히 다른 결과입니다. 관계형 소비는 줄고 개인형 소비는 늘었어요. 즉시 소멸형 지출은 줄고 누적형 지출은 늘었습니다. 이걸 돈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돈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쓰는 통로가 바뀐 겁니다. 유흥업소에 모였던 돈이 이제 헬스장, 구독료, 주식, 배달, 쇼핑으로 흩어진 거죠. 같은 금액이지만 흐름이 완전히 달라진 겁니다. 그리고 이 흐름 변화가 만든 결과는 단순한 업종 쇠퇴가 아닙니다. 예전엔 유흥업소가 비즈니스 관계를 유지하는 공간이었어요. 거래처와 친해지고 계약을 성사시키고 네트워크를 만드는 곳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그 역할이 사라졌습니다. 비즈니스 미팅은 카페에서 하고 계약은 이메일로 마무리하고 네트워크는 링크드인으로 관리해요. 유흥업소가 필요 없어진 겁니다. 돈은 구독 서비스, 배달앱, 헬스장, 온라인 쇼핑으로 흘러갔을 뿐이에요. 같은 금액이지만 흐르는 통로가 완전히 바뀐 거죠. 그렇다면 이 흐름을 다시 예전으로 돌릴 수 있을까요? 현실적으로 보면 쉽지 않습니다. 이미 돈을 계산하는 기준이 바뀌었고 그 기준 위에서 새로운 소비 습관이 굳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던져봐야 합니다. 당신이 쓰는 돈은 지금 어디로 흐르고 있나요? 십 년 전과 비교했을 때 당신의 소비 패턴은 어떻게 바뀌었나요? 강남 유흥업소의 몰락은 단순히 한 업종의 쇠퇴가 아닙니다. 돈의 흐름이 바뀌고 사회 구조가 재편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신호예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유흥업이 망해서 문제가 아니에요. 그 역할을 대신할 산업이 아직 완전히 자리를 못 잡았다는 게 문제입니다. 비즈니스 관계는 여전히 필요하고 네트워킹도 중요하고 사람들이 모이는 공간도 필요하죠. 하지만 그걸 대체할 새로운 형태가 뭔지는 아직 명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공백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흐름 위에 서 있나요?